가족의 범위를 정리를 하면 인류의 이 시대에 같이 지상에 지구에 살고 있으면 모두 가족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압축을 하면 우리는 공부하는 것이 이해가 된다면 우리는 뿌리인데 나무 몸통까지 들어왔다면 더 가족인 것입니다. 몸통에서 뿌리까지 들어왔다면 같이 사는 울타리에 들어온 것이고 나라에서 같이 성장을 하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시민이면 더 가까운 가족인 것입니다. 동민이고 집안에 들어오면 밀도가 더 깊어지는 것입니다. 들어오고부터 면접을 보는 것입니다. 만나고부터 면접을 보는 것이고 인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연을 만나고 나면 지금부터 어떤 면접을 보냐면 예를 하나 들면 부부가 만나면 일심동체라고 합니다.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하는데 같이 살고 있지만 일심동체가 되지 않습니다. 부부 하나만 바르게 되고 나면 천상에 가서도 외롭지 않습니다. 지옥을 가도 외롭지 않습니다. 부부가 형성이 된다면 차원계에 가서도 외롭지 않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것입니다. 부부란 소시절에 만나서 이제부터 서로가 알기 시작해서 역할을 해서 도움이 되고 서로가 모자란 약점이 있는 것으로 서로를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어느 만큼 노력을 했는가에 따라서 지천명이 되는 50대가 되면 부부가 됐는지 남이 될지 그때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부부는 30대에 부부는 없습니다. 50대가 되면 갖추는 시기가 지나고 지천명이 되는 자연의 이치를 알게 됩니다. 하늘과 땅의 이치를 아는 나이가 됩니다. 내 자신을 알고 이때가 되면 노력을 얼마나 같이 했는가에 따라서 부부인지 아닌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40대에 면접을 보고 50대에 합격, 불합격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면접을 다 보는 것입니다. 회사에 가도 면접을 보고 퇴출과 더 가는지를 결정을 합니다. 30대 공부를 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고학년 공부가 넘어가는 것입니다. 공부를 안 하고 농땡이를 쳤다면 학교에서 쫓아내는 것입니다. 공부를 안 했다면 사회가 뒷바라지를 안 해준다고 월급을 안 주고 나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리가 있는 것입니다. 40대는 불혹이라고 합니다. 어떤 논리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념이 있어야 흔들지 말지 하는 것입니다. 이 사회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뭘 먹고 사느냐 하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동물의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공부를 안 한 것입니다. 먹고 살려고 살다 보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것이고 이것이 나의 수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회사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절대 회사를, 사회를 나무래서는 안 됩니다. 서로를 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지적인것으로 찾아야 합니다. 지적일때 서로를 위하는 것이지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위하는 것이 아니고 가까이 다가가는 것입니다. 사랑이 나왔다면 절대 미워지는 법이 없습니다. 이웃을 만날 때, 인연을 만날 때는 갑과 을이 되어 있습니다. 을은 항상 노력을 하면서 들어오고 갑은 항상 상대를 받아줄 때 마음을 열지 말지를 저울질하는 것입니다. 갑과 을의 기운이 만나는 것입니다. 갑과 을의 종류가 다 다른 것입니다. 무엇을 하러 갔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은 내가 행동을 하는 것을 바르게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내가 말 한마디라도 바르게 하는 것을 보여주고 하는 행동 자체가 모범이 되게 해주는 것이 이것이 그 사람을 위해 주는 것이고 그 사람에게 직접적인 에너지를 주고 기운을 주는 것입니다.
더 다가올 수밖에 없게 환경이 마련이 되는 것입니다. 물질로 그 사람을 해주어서 더 다가오게 한다면 뒤통수를 맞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닙니다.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가까워지고 나서 내가 어려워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그때부터 적이 되는 것입니다. 돈을 빌려줄 때는 분명히 명분이 있어야 합니다. 명분 없이 나에게 준 에너지를 함부로 소진을 하면 한 대에 맞게 됩니다. 이것이 주고 뺨을 맞은 것입니다. 좋게 해서 다가오는데 없는 사람이 다가와서 경제력인 것을 좀 빌려달라고 합니다. 이럴 때 이것을 빌려주면 자신이 할 것을 다 하고 얻어갈 것을 얻어간 것입니다. 이것을 얻고 나면 잘할 때처럼 하지 않고 떠납니다. 이 사람에게 모자란 것을 주는 것은 버릇을 바뀌게 해주는 것이고 하는 행동이 바뀌어서 있는 일들이 잘 풀려서 나에게 경제가 돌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사람을 위하는 것이고 그 사람을 도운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주는 것은 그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닙니다. 저 사람을 더 나태하게 만들고 버릇을 잘못되게 만들어서 인생 가는 길을 흐트려 놓기 때문에 내가 뒤통수를 맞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사람이 없다고 해서 돈을 내어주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얻게 해놓았을 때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성격과 마인드가 잘못되어 있는 버릇을 고치게 하려고 없게 해놓았는데 내가 그 돈을 주면 그 사람은 그것을 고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남을 의지하고 쉽게 풀어가고 내 버릇은 고치지 않고 그렇게 하도록 물질을 주면 나는 그 사람을 망치는 꼴이 되어서 벌은 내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